민수기 3장은 레위인의 임무와 인구 조사를 알려줍니다. 오늘 본문 앞부분은 아론의 네 아들들 중 레위기 10장에서 다루었던 나답과 아비후의 사망 사건에 대해서 다시 언급하는데, 장자가 아닌 엘르아살과 이다말과 그들의 자손들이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된 이유를 설명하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나님은 레위 지파가 제사장 아론 앞에 서서 시종하게 하라고 명령하십니다. 레위 지파는 회막에서 일을 해야 했는데 그들이 맡은 일은 회막의 모든 기구를 맡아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이와 함께 레위인들은 제사장 아론에게 맡겨진 자들이라는 점도 알려주십니다. 하나님은 이런 레위인들과 달리 아론과 그 아들들은 제사장 직무를 행하게 하라고 모세에게 명령하십니다. 이런 가운데 하나님은 레위 자손을 가문과 종족을 따라 계수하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런데 민수기 1장의 12지파 인구조사에서는 20세 이상 성인 남자가 대상이었지만 오늘 본문에서 레위인 인구조사에서는 1개월 이상 된 남자가 대상이었습니다. 이것은 레위인이라면 나이에 상관없이 조사 대상이었다는 의미입니다. 레위의 세 아들들의 이름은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입니다. 이 세 아들의 자손들이 종족대로 나누어지고 인구조사가 이루어집니다. 게르손 자손은 7,500명, 고핫 자손은 8,600명, 므라리 자손은 6,200명입니다. 이를 총 합치면 22,300명인데 오늘 본문 39절에서는 22,000명이라고 알려줍니다. 이는 계산상 오류가 있는 것으로 보이지만 사실 오늘 본문 뒷부분을 보면 이 개수가 맞다는 전제하에 일이 진행됩니다. 오늘 본문은 레위 아들들인 세 종족의 진 위치와 지휘관 그리고 해야 할 임무를 알려주십니다. 먼저 하나님은 게르손 종족들은 성막 뒤 곧 서쪽에 진을 치게 하십니다. 그리고 게르손 가문의 지휘관으로 엘르아삽을 세우시고 성막과 장막과 그 덮개와 회막 휘장문과 뜰의 휘장과 및 성막과 제단 사방에 있는 뜰의 휘장문과 그 모든 것에 쓰는 줄들을 맡기셨습니다.
두 번째로 고핫 종족들은 성막 남쪽에 진을 치게 하십니다. 그리고 고핫 가문의 지휘관으로 엘리사반을 세우시고 증거궤와 상과 등잔대와 제단들과 성소에서 봉사하는 데 쓰는 기구들과 휘장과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을 맡기십니다. 이런 가운데 고핫 자손의 후손이었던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는 레위인의 지휘관들의 어른이 되게 하시고 또한 성소를 맡을 자들을 통할하게 하십니다. 여기서 통할이란 상급자로서 하급자를 지휘하고 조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 번째로 므라리 종족들은 성막 북쪽에 진을 치게 하십니다. 그리고 므라리 가문의 지휘관으로 수리엘을 세우시고 성막의 널판과 그 띠와 그 기둥과 그 받침과 그 모든 기구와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며 뜰 사방 기둥과 그 받침과 그 말뚝과 그 줄들을 맡기십니다. 레위의 세 아들들의 자손에 대한 인구조사와 임무가 주어진 후 하나님은 모세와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에게도 진 배치와 함께 임무를 맡기시는 말씀을 하십니다. 네 번째로 모세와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은 성막 앞 동쪽에 진을 치고 성소의 직무를 수행하도록 하시는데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이라고 명령하십니다. 레위인의 인구조사 결과 22,000명이라는 숫자가 나왔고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남자 1개월 이상의 숫자는 22,273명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남은 인원 273명에 대한 속전으로 한 사람의 5세겔씩 받게 하십니다. 그래서 받은 돈이 성소의 세겔로 1365세겔이라고 알려줍니다. 사랑하는 광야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레위인을 계수하시고 일을 맡기시는 한편 그 레위인을 지휘, 감독할 제사장으로 아론의 아들을 세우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야곱의 아들이었지만 이스라엘 12지파에 속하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하나님의 일을 맡기시기 위해서 따로 레위 지파를 세우십니다. 그 레위인의 아들들이 성막을 위해서 어떤 일을 감당해야 했는지 오늘 본문이 잘 보여줍니다. 그들은 성막의 기구 이동과 설치, 그와 관련된 모든 일들을 맡아서 해야 했습니다. 특별히 고핫 자손은 성소와 관련된 기구를 맡았는데 고핫의 후손이었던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을 레위인의 어른, 즉 수장이 되어 성소의 모든 일을 관할하게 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모두가 평등하게 생각하는 것이 좋지만 그러다 보면 지휘 체계가 불분명할 수 있으니 질서를 위해 역할 분담과 책임자 선정을 분명하게 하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1장에서 레위인들이 성막 사방에 진을 쳐서 외인이 가까이 오면 죽이도록 하셨는데 모세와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이 성막 동쪽에 진을 치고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이도록 명령하십니다. 1장에서는 레위인 아닌 자가 함부로 성막에 가까이 오는 것을 막도록 하셨다면 3장에서는 레위인이라도 함부로 성소에 접근하지 못하도록 하셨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레위인들을 이렇게 성막과 관련된 일만 하는 사람으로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12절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 태를 열어 태어난 모든 자를 대신하게 하였다고 알려주시면서 레위인은 내 것이라고 선포하십니다. 또한 처음 태어난 자가 모두 하나님의 것이 된다는 의미도 설명하십니다. 이런 점에서 세상에서 장자라고 귀하게 여기는 사람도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처럼 모두 하나님의 것이라는 점을 생각해야 합니다. 사실 장자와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뿐만 아니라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몸은 내 것이고 내 돈으로 산 것도 내 것이라고 여기는 현대의 생각은 성경의 가르침과는 어울릴 수 없는 면이 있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이 점을 잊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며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에 최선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